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무릎과 허리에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누워서 하는 덤벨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 관계상 저는 네 가지 동작을 연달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은 한 가지 동작을 삼 세트씩 자, 중간에 잠깐 쉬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허리에 좋은 어, 스트레칭을 잠깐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누운 상태에서 골반을, 자, 허리를 살짝 들어서 여러분들이 보이지는 않지만 여기, 어, 주먹 한 개 들어간다 생각을 하시고 한 번 더. 자, 들어 마시고 내쉬시고, 자, 쭉 다리 들어서, 자, 손까지 쭉 뻗어서 시선 반대. 자, 다리 들어서 반대로 시선 반대. 자, 손까지 위로 쭉 뻗어서 허리 스트레칭. 자, 위로 쭉쭉쭉. 자, 한 번 더 위로 쭉쭉쭉. 자, 준비되셨습니까? 그러면 저와 함께 누워서 하는 라잉 덤벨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자, 덤벨 press 원, 투, 자, 쓰리, 포. 내쉬고 and seven, eight, nine, ten relax. 자, 이번에는 가슴 라인을 예쁘게 하는 덤벨 flying이 되겠습니다. Go! 한 번에 힘. 내쉬고 five and six and seven, ten relax. 자, 이번에는 덤벨 pullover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가슴 확장과 기관지가 약하신 분들 한 번에 힘. And five, six, seven, eight, nine, 자, ten relax. 자, 이번에는 덤벨을 다리에 끼워서 하는 동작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비복근과 슬굴복근 강화가 되겠습니다. Go!
One, 자, two, three, and four. 내쉬고, five, seven, eight, nine, ten. Relax. 자, 그대로 허리 스트레칭 한 번 더. 자, 한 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대로 말아서. 자, 자리에 일어나셔서 어깨 누르고, 자, 정면 보시고, 자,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항상 책상 다리 하지 마시고 이렇게 쭉 펴서 앉으시기 바랍니다. 자, 평상시에 자, 우측으로 열 번, 좌측으로 열 번, 자, 돌려주시면 좋고요. 티비 보실 때 그냥 보시지 마시고, 자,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하체가 강화되면서 무릎의 통증이 예, 없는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무릎과 허리가 통증 없는 세상을 만나실 때까지 매일 만나겠습니다. 다시 한번 내일 만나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